마리아라는 한 여자의 얘기죠. 누가복음 7장 38절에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셨다고 하는 기록이 있어요. 어느 여성분의 얘기인데요. 그분의 남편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 혼자서 10대 자녀들을 돌보느라고 안간힘을 다하고 있었답니다. 근데 어느 날 교회의 형제들이 그분이 좀 쉴 수 있도록 주말에 아이들을 데리고 캠핑을 가겠다고 했답니다. 그때 자신도 모르게 그 고마움에 울먹이지 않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. 그분은 눈물을 멈추지 못한 채 죄송하던 말만 거듭했대요. 왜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릴 때 미안하다고 말을 할까요? 바리새파 사람 시몬이 예수님을 저녁 식사에 초대를 했는데 예수님이 식탁에 비스듬히 기대어서 식사를 하실 때 죄를 짓고 죄가 많은 한 여인이 향유 옥합을 가져왔습니다. 누가복음 7장 38절에 그 여인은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었다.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. 그 여인은 당당하게 그리고 자유롭게 사랑을 표현을 했습니다. 자기 머리를 풀어서 예수님의 발을 닦았습니다. 예수님을 향한 넘치는 감사와 사랑을 주체하지 못하면서 그 여인은 눈물을 흘리며 향기로운 입맞춤을 했습니다. 이것은 겉으로는 예의를 차렸지만은 속은 냉담했던 주인과는 아주 대조적인 행동이었습니다. 이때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을 하셨나요? 주님은 그 여인의 넘치는 사랑의 표현을 칭찬을 하셨고 그 여인의 죄가 용서를 받았다고 선포를 했습니다.
우리는 감사의 눈물이 북받칠 때 억누를 경우가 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감정적인 존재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 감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. 우리도 누가복음의 그 여인처럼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의 감사를 받으시는 좋으신 하나님께 사랑을 당당하게 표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 여러분의 감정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자유롭게 감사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? 누군가가 눈물을 흘릴 때 어떻게 편안한 마음을 갖게 해줄 수 있을까요? 사랑의 하나님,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감사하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 다 쏟아 놓게 하여 주옵소서. 아멘.